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아발란체 코인의 돌파 구간에서의 대응 전략을 빠르게 점검을 해볼 예정입니다. 자, 일단 우리 추세가 이제 우상향 추세 구간으로 이어나가고 있다라는 것은 이 추세만 이탈 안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눌렀다가 반등하더라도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하셔서 수익을 더 극대화시켜 나가셔야 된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자, 지난 비트코인 반감기 때 만들어진 우리 고점 구간 그리고 상장 직후에 이제 주요 매물대였던 자, 41,000원, 5만원 가격대 매물대를 뚫어내면서 추가 상승 구간으로 접어드는 구간이기 때문에 자, 과거에 우리 지지 라인대였던 81,000원과 그리고 그 이전에 단기 반등 나왔던 73,000원 부근까지 아발란체 코인은 목표가 상승 열려 있으니까 오늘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 단타 수익 극대화 시켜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우리 아발란체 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 빠르게 단타 수익을 챙겨 나갈 수 있도록 요즘에 오늘의 코인, 추천 코인들을 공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12월 7일 목요일에는요, 아비트럼 코인의 타점을 1430원 밑에서 타점을 잡아드렸고, 자, 목표가를 하루 만에 이제 달성을 하게 됐는데요. 자, 차트 보면서 좀 복기를 진행을 해보면은, 자, 이렇게 1430원 구간에서의 지지받고 지지받고 지지반등이 예상되는 구간에서 이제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고, 그 이후에 하루 만에 새벽 시간 동안에 목표가를 달성하면서 당일 13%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1,000만 원을 투자했다면 하루 만에 130만 원에 일당을 했고요. 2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하루 만에 260만 원의 단타 수익을 빠르게 챙겨 나갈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 전에는 어떤 코인을 추천을 드렸죠? 바로 세이코인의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12월 5일 화요일에 타점을 잡아드린 세이코인 타점은 375원 밑에서 타점을 공략을 했었는데, 자, 이 코인도 하루 만에 14%의 폭등을 노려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확한 타점과 올바른 전략을 가지고 이제 코인들을 매매했을 때, 자, 단기간에 11월 30일부터 12월 1일까지 단 하루 만에 플러스 14%의 단타 수익을 챙겨 나갈 수가 있었기 때문에, 자, 이미 어차피 이제 매수를 할 거라고 한다면, 자, 가능하면 거래량이 터진 캔들 눌림목 구간에서 다시 그 저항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는 지점에서의 시작점에 여러분들이 잘 공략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매수했었던 가격대까지 뺐다가 반등하는 자리가 온다면 또 재공략 타점으로 제가 또 공략해 드릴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 그리고 7483번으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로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비트코인 골드코인도 12월 2일 토요일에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던 코인인데, 자, 타점 한번 보겠습니다. 자, 21,000원 밑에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고요. 자, 차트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면은, 자, 12월 2일 여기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고, 12월 3일까지 10%, 그리고 12월 4일, 그리고 12월 6일까지 이틀 만에 플러스 대략적으로 20% 정도의 상승이 나오고, 그리고 여기까지는 25% 정도의 상승을 노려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루 만에 10%, 이틀 만에 20% 이렇게 안정적으로 여러분들께 단타 수익 챙길 수 있는 정확한 타점과 전략들을 제가 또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혼자서 지금 비트코인 반감기 앞두고 알트코인들 변동폭이 굉장히 크게 발생이 되고 있는 가운데 어차피 여러분들이 단타 대응을 한다라고 한다면 정확한 타점에서 추천 코인들, 전략들 잘 활용해서 단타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 게 좋고, 자, 고점에서 폭등 못하고 꺾일 때 잘못 물리면은 또 기회비용을 날리는 그런 상황이 발생될 수 있으니까 추천 코인들 위주로 여러분들 전략 세워서 단타 전략들 같이 공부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10%씩 20%씩 단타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 타점들 주말 동안에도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남기셔서 소통방에도 입장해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발란체 코인이 도지코인을 제치고 암호화폐 시가총액 9위를 이제 차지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위로 상방 지금 73,000원, 81,000원까지도 지금 추세와 수급이 지금 살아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체크해야 될 거는, 자, 고점에서 언제 거래대금이 감소되느냐. 지금은 이제 거래대금이 증가 추이를 나름대로 보여주고 있는데 순식간에 이제 윗꼬리 달고 음봉 떨어지면서 거래량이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한다면은 그 부분이 단기 고점이 될 수 있으니까요. 자, 첫 번째 아발란체 코인의 음봉이 언제 떨어지는지 이 부분을 좀 관심 있게 추적하시면서 위로 73,000, 81,000원 구간까지 상승하는지, 그리고 이 구간에서 꺾이는지를 판단해서 여러분들이 매도 대응하고 눌림목 구간에서 다시 N자형 패턴으로서의 눌림목 구간 재공략 타점을 공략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재 구간에서는 자, 12월 6일 기준으로 강한 수급이 들어왔고요. 여기서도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계속해서 어떻게 지금 저점 가격을 꾸준하게 높여나가고 있는 부분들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저점이 높아져 나가고 있는 것을 우상향 추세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자, 뭐 여기서의 저점 가격대부터 이 추세선을 타고 점점점 네, 저점과 고점 가격대가 높아져 나가고 있다라는 부분은 아주 이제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노란선 라인, 세력선, 이 세력선이 쭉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가격에서는 대략적으로 47,000, 5만원 가격이 깨지 않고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한다면은 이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반등 구간에서 신규 매수, 추가 매수, 그리고 재공략 관점으로 접근하셔서 물량 확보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만약에 47,000원의 지지 라인들을 이탈한다면 네, 최근에 많이 이제 올라간 것에 대한 조정 파동이 좀 있을 수 있으니까 아발란체 코인 홀더분들께서는 만약에 47,000원 가격을 깨면 매도 대응하시고 리스크 <laughs> 관리하신 다음에 다시 한번 30,000원 부근까지 낙폭을 확대하면 이 저점에서 여러분들이 재공략 기회를 다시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요 지지 라인들을 깨지 않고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면은 계속해서 좀 매매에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심지어 지금은 이 추세 상단을 일시적으로 돌파하고 이 추세 상단을 지켜주면서 추가 시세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짧게는 52,500원, 그리고 조금 더 타이트하게는 자, 54,500원 요 구간을 기준 잡고 지지선 잡고 이 가격 안 깨고 반등하면 홀딩, 그리고 이 가격을 깨면 비중 조절하셨다가 얼마에서 추세 하단에서 반등할 때 다시 잡아서 기술적 반등을 노려보는 형태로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아발란체 코인의 일봉상 큰 그림에서 목표가 어디까지 상승을 노려봐야 되는지, 그리고 밑으로 이 추세를 활용한 매매 전략에 대해서 체크를 드렸으니까요. 오늘 이야기 드린 1차 지지선, 2차 지지라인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단타 수익 그리고 폭등 시세 잘 노려보시기 바라겠고, 실시간 정확한 타점을 같이 공유받고 공부해서 단타 수익들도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싶으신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개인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아발란체 코인에 대한 실시간 전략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에 물려서 저는 조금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들 보유 중인 코인들에 대한 고민 상담들 남기시고 진단 받아서 쳐내야 될 코인들은 쳐내고 월 최소 1000에서 3000 이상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같이 점검해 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11월 30일 공략했었던 우리 세타퓨엘 코인 같은 경우도 60.3원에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자, 여기서 가격이 어떻게 올라갔는지 아까 내가 좀 차트를 뭐 통해서 좀 확인을 했습니다만은, 자, 과거의 저항대를 이제 돌파했다가 다시 거래량 들어오는 이 정확한 돌파 구간에서의 타점을 잡았을 뿐인데, 자, 당일 그리고 하루 만에 플러스 25%에서 30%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3천만 원 가지고 매매를 했다. 근데 25%가 수익이다. 그러면 750만 원의 단타 수익을 하루 만에 챙겨 나갈 수가 있었기 때문에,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 나오는 코인들에 대한 정확한 전략과 타점을 공부해서 여러분들의 투자 수익 극대화시켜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혼자서 엄한 데 들어가서 전략 없이 이상하게 손실 나지 마시고 정확한 타점과 전략을 세우고 타점을 공유받고 조금만 더 노력해서 여러분들이 좋은 계좌 수익의 기회들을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내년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승진할 수 있도록 좋은 타점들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